역사교과에서 가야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지 못했습니다. 아주 짧게, 그것도 무엇인지 모르게 배웠어요. 그 이유는 가야국사가 바로 서버리면 식민사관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역사교과서 동학 이전 내용은 총독부가 제작해서 출판한 조선사 35권을 요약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도 가야를 임나로 기술하지 못할 정도로 이거는 허무맹랑한 이야기였거든요. 근데 가야사 국정과제로 복원하면서 가야 임나로 만들어놨습니다. 그걸 유네스코에 등재했고, 그걸 가야고분군 연구총서 7권으로 출판해서 제출했고, 그걸 복사하다가 전라도 천년사에 놔서 지금 전라도 천년사가 시끄러운 겁니다. 그런데 하늘이 도왔는지 저는 김수로왕과 허왕후의 영이 2000년의 세월을 뚫고 돌아와서 우리를 도와줬기 때문에, 도와줘서 국제기구를 설득할 수 있었다고 봅니다. 여기 있는 분들과 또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지만 유네스코를 접촉하고 설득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 내용들을 담았습니다. 문제는 지금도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기자들이 물었고 국회의원들이 그 공무원들한테 질의서를 보냈는데 이렇게 답합니다. 유네스코 전문가위원회에서 임나, 김은 등 이거를 신청서 처음 낸 것부터 마지막까지 전부 수정 변경하라 권고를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그런 사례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 제출한 서류에 10번 제출하면 10번 제출한 서류를 그대로 놔서 등재문을 하는 게 유네스코의 원칙인데, 특별히 이 사안에 관해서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있는 것 중에 기문다라와 가야건국이 3세기 말이라는 것을 수정해서 제출하라고 권고를 유네스코가 한국 정부에 했는데요. 공항에서 내리는 공무원한테 얘기하니까 그건 우리 권한이 아닙니다. 국회의원들이 얘기해도 그건 우리 권한이 아닙니다. 그 말은 수정하기 싫다 이 얘기입니다. 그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문화재청은 완전히 식민사학자들이 장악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유네스코를 움직이고 기문다라를 빼고 3세기 말 가야건국을 1세기로 수정하게 되기까지는 제 생각에는 김수로왕과 허왕후의 그 아름다운 영혼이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희망을 줘서 이루어졌다고 생각됩니다. 고맙습니다.